야, 된다고? 말도 안 돼. <laughs> 야, 됐어, 진짜. 됐어, 이게 됐어.
진짜.
야, 이거.
아, 진짜 개웃기.
<laughs> 이게 됐어. 아니,
Summer days, they go shorter with every hour, every minute of every day.
안녕하세요, 유랑삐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같이 노지 캠핑 하러 나왔고요. 어, 오늘 갈 포인트는 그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바로 앞에 그 계곡에서 놀 수 있는 그런 노지 포인트입니다. 따누이님은 일정이 있어서 참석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남자 셋이서 늘 우리 유튜브 채널에 자주 출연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오늘 어, 캠핑을 즐겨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장소는 지금 가고 있는데 어, 도착해서 어떤 포인트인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주차장이 되게 넓고 깔끔하네. 그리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어서 좀 기대가 되는 포인트입니다. 와, 공기 진짜 좋다. 오, 오, 매미 소리. 오, 벌레가 좀 있는데?
왜 이렇게 또 많이 사왔어 또.
오, 네. 아, 뭐야, 성우 텐트 안 가져왔으면 진짜 나 여기서 자야 될 수도 있겠는데.
근데 그거 한번 해보자.
음.
진짜 입고 나올 것 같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오늘 포인트 소개 좀 해주세요.
오늘 포인트는 그 계곡 포인트고요.
네.
어, 서울에서 한 1시간 반 정도면 갈 수 있는 어, 남양주시에 있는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안마산이던데?
천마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천마산이야? <laughs> 아, 천마산이네?
천마산이라고 되어
왜 안마산이라고 했지?
어, 그리고 맑아요. 물이 굉장히 맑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즐겨 찾는 곳이더라고요.
어, 어,
근데 지금 저녁 시간대니까 낮에 이제
어. 오, 차 너무 세게 다닌다. 차를 조심해야 되겠네, 여기 포인트는.
여기 노래방우집을 찍고 오시면은 그
아, 너레바우집. 여기서 뭐 먹어도 되겠구만. <laughs> 낮에 와서 먹고 계곡에서 놀, 놀아도 되겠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경기도 청정계곡 계곡이라고 딱 써있네. 오, 블랙다이아몬드. 오, 이미 와서 하시는 분들도 있네, 캠핑을. 저쪽에도. 저기 캠핑 하시는 거잖아. 저긴 데크야?
아니
아, 땅이야? 와, 뭐 나라시가 되게 잘 돼 있네, 평평하게.
근데 중간중간에 돌이 많아.
와, 그래도 이 정도면 거의 캠핑장 수준인데? 야, 제대로 꾸며놓으셨네.
제대로
야, 야, 이거야? 니모?
어, 이게 좀 크긴 한데 두 명이서 쓰기엔 이거 딱 괜찮을 것 같아.
헬리오? 야, 훌륭합니다, 박지.
훌륭하죠?
야, 여기가 노지라고? 캠핑장, 캠핑장 수준인데, 이 정도면?
서울에서 물놀이 하고 나서
대박. 야, 대박. 야, 나 이거 사야 되겠다. 오.
음, 너무 좋아.
<laughs> 와, 얼마예요, 그거?
아, 상쾌해.
몇 리터?
아, 지금 이십이 리터 블랙, 아, 뭐야, 오케이몰에서 할인해서 십오만 원에 행사 중입니다.
응.
그러니까 저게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사실 솔직히 좀 많이 필요 없는데 너는 루프탑을 갖고 다니잖아.
응. 그니까.
그러면 그냥 노지 가면 이걸로 그냥 그거거든.
그니까.
완전히.
아, 계곡 바로 앞이라서 엄청 시원해. 응. 아니, 입수는 내일 하려고. 응. 저녁 이제 먹어야지. 응, 알겠어요. 이따 연락할게요. 어. 야, 진짜 잘 찾았다. 아, 좋다.
편집 좀 잘해주세요.
네.
소리가 나올라나?
소리가 나온다.
폴대에다가 단단하게 결합을 시켜줍니다.
완성인가요? 오, 각 살았는데?
여기, 네, 여기 이렇게 해주고.
오, 전문가네. 이거 되게 쉽다, 설치하기. 야, 블랙 다이아몬드 두 개. 응. 그렇습니까? 아이. 이 사이트 좋지. 야, 바로 앞에 계곡이야, 여기. 와. 야, 계곡입니다, 여기. 야, 계곡 소리가 끝내주네.
나, 어.
뭐야, 이거? 선물이야?
Thank you, thank you.
물도 하나씩 드시고.
야, 라이노? 오, thank you, thank you. 물, 와.
존나 시원한 물 알지?
오.
와, 씨.
알지, 알지.
폴대를 안 가져와서 이 나무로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가능할지.
이렇게 해가지고 딱 길이도 딱 맞아, 얘가.
높이를 한번 봐야 되겠네. 오, 호호. 그래, 블랙 다이아몬드가 이런 것까지 고려했을 거야.
얘는
그래.
이런 일이 아- 발생 안 하게 하나 넣어놓으면 안 돼?
오, 폴대를?
와, 이건 짝통이다 진짜.
야, 미쳤다 이거. 그거 그냥 등산 가면 될 것 같은데 그거 들고.
이가 없으면 잇몸이.
에이, 이게 된다고? 안 돼, 안 돼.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해봤어? 정주영 회장님 말씀.
쭈빼기. 오, 오, 쭈빼기.
아, 좀, 좀 빠듯한 건가?
됐어, 됐어.
아하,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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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렇게 딱 쓸 수가 있어요.
쑥 넣으면 되지 않을까? 야, 말도 안 돼. 에이, 된다고. 말도 안 돼. <laughs> 야, 됐어, 진짜.
진짜 진짜.
됐어, 이게 됐어. 야, 이거.
아, 진짜.
<laughs> 이게 말이 안 된다. 나무까지 두 개 <laughs> 가져와서 세웠습니다.
와,
야, 각도 제대로 잡혔어. 초경량이네. 폴대가 필요 없네, 등산 폴대가.
섰어, 섰어.
아, 노지 회를 갖고 오셨어요? 와, 역시
네. 노지에서는 회가 맛있거든요.
감동이다, 이거는. 아. 성우 술 뭐 마실래? 맥주죠? 맥주도 있지 또 여기. 잔뜩 갖고 왔지. 스텔라. 자, 잡숴봐. <laughs> 아, 샤워하고 있어. 등목?
자세 좀 한번.
야, 이거 좋다 이거. 니모 훌륭하네 아주. 크, 진짜 이게 백패킹 맞나요?
아, 희한.
<laughs>
풀패킹.
풀패킹.
또,
해야죠.
아,
감사합니다.
와, 너 회 이거 뭐야?
앙어도다리. 되죠?
말이 안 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깻잎도 있어요.
야, 한번 먹어볼게요. 어, 광어, 우럭, 도다리.
깻잎 산, 광어 도다리, 광도.
오, 초장에 한번 찍어서.
요거 최근에 샀거든.
와,
뭐야, 이거.
음, 야, 음, 되게 탱글탱글하네.
맛있다.
숙성이 됐네.
응? 네.
숙성이 됐어. 냉장고에 넣어서 그런가.
이거 이번에 무카 캠핑에서 추천해가지고 배워가지고.
아, 집게? 수술용 아니야?
또 일본 거네, 일본 제품이네.
비싸겠는데, 일본 거면?
아니, 만, 만, 만 이천 원 아니야?
진짜 맛있다. 와.
내가 순댓국집에서 젓가락 가져왔어.
응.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근데 민석이 자리 뭐야? 스팟을 잘 잡았어.
응.
어, 바로 이렇게 응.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찾냐? 근데 이 정도면 유료인데? 이게, 음, 서울 근교 계곡 백패킹 딱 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
이게 내가 순대만 사온 게 아니야.
아, 머리 보고 막 이렇게 막.
예?
야, 그럼 나 그 고가랑 넣을 거 같아.
부족 부족.
내가 먹자, 이거 먹을
근데 나 카드에 돈 없어가지고 그 앞에서 계좌 이체 좀 해.
아니,
<laughs> 야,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게 뭐야?
그냥
아,
나
해봤니? 백패킹 어디까지 해봤니?
나는 뷔페식으로 하자. 이렇게 저렇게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아까 봤나?
또 나와. 또 나와. 이상해, 이상해.
있어. 얘가 배터리 있는지 체크 좀 해봐.
됐어?
오, 있어, 있어. 사분의 삼 있어.
엄청 밝아. 와. 야, 이 정도면 터지는 거 아니야? 와, 씨. 이거 씨지 아니야? <laughs>
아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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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 안 먹을 거야? 너 아시 갔어? 야, 아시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처음 뵙겠어요. 그래. 다리 쪄갖고 뒤로 뺐어.
애기 귀여워. <laughs>
여기가 제일 나아.
여기가 제일 나아요?
응, 여기가 제일 탄탄하네.
어, 어.
저기서 뭐 내려갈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얘는 한 살이에요. 얘는 한, 얘는 스무 살.
예. 음.
와. 자, 어제 못 드려, 못 보여드렸던 블랙 다이아몬드.
야, 핸드폰 어디 갔어?
와, 이 나뭇가지로.
친환경 버전. 아니, 여기다 이렇게
어, 지금 거 가면 돼.
아침 되니까 주차장이 꽉 찼습니다. 만차입니다, 만차.
물놀이 오는 친구들도 많네요. 어린 친구들이. 너레바우치 건너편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요렇게 길 따라서 건너오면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 보이죠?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이 밑에 이제 계곡들이, 계곡 벌써 이제 아, 새벽부터 나오셔갖고 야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길이 잘 돼 있어요. 응, 바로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가서 이 맑은 계곡을 보시나요? 어. 이따 수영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좀 깊어 보이네. 오, 딱 좋은데? 여기가 저희 포인트입니다. 블랙 다이아몬드. 아, 이게 중간중간에 아이들이 놀기 좋은 포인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누가 돌담을 쌓아놔서 뭐 위아래 뭐 수영하고 너무 많습니다. 깊어?
Days they go shorter. Every hour, every minute of every day. Couldn't sleep even if I wanted to. Need to cherish every moment left with you.
여기가 제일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 물도 깊고 넓고 사람이 없어. 그리고 여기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경기도 청정 계곡입니다. 야, 좋다 그거. 이렇게 밟아서 압력을 채운 다음에 어, 물을 뿌리는 거.
Maybe I wouldn't care if I could suffocate my feelings for you.
물 온도도 미지근하고 좋지 않아?
I could
빵해주는 건가?
음, 노상 샤워장이네.
loving you without no trouble like we used to do. Oh, leaves change their color and fall is closing in. Break my heart yet once again. Wish I could slow down. Just wish I could. Wish I could stop time. Stop time. Wish I could stop time. Wish I could.